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큼이나 이탈리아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인 거 알고 계시죠? 얼마 전 가수 청하씨는 밀라노에서 열린 패션위크에 참석하고 화보를 촬영하기 위해 지난 19일 출국해서 24일 입국했습니다. 스케줄 소화를 위해 같이 방문했던 스태프 2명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속사 M&H 엔터테인먼트는 팬카페에 청하와 함께 이탈리아에 간 스태프 중 1명이 귀국 후 발열 증세를 보여 검진 후 확진 판정을 받았다면서 청하를 비롯해 모든 동행 인원에게 자가 격리를 요청한 뒤 검사를 진행해 추가로 1명이 더 확진 결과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청하는 1일 음성 판정을 받았고 그 외 스태프들 역시 모두 음성이라고 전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질병관리본부에서 요청하는 대로 자가 격리를 진행할 예정이라면서 안전을 위하여 당분간 예정된 일정들은 모두 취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밀라노 패션위크엔 송혜교, 한예슬, 아이유, 박민영, 블랙핑크 리사 등이 참석했고 다수의 패션업계 종사자와 소속사 스태프들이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가운데 일부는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검사를 받기도 했으나 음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탈리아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해 1일 기준 1,000명을 넘어섰으며 그 진원지로는 밀라노를 중심으로 하는 롬바르디 지역이 꼽힌다고 합니다. 청하가 출국할 당시에는 확진자가 3명에 불과했으나 이후 빠른 속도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됐다고 합니다. 2016년 엠넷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로 결성된 IOI로 데뷔한 청하는 음성 판정이지만 함께한 스태프 두 분의 건강이 빠르게 회복되었으면 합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